만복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이제 한남대학교 근처에 정문 앞에, 한남대학교 정문 앞에 오정동, 대전광역시 대덕구 오정동 주변이고요. 이쪽 올라가면 이제 1분 정도 올라가면 이제 정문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많고, 이렇게 쭉 보면은 원룸들이 많이 있죠. 여기는 한남대학교에서 제일 인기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공실 없어지는데, 지금 1층이라 지금 남은 방이 있거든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다중주택 매매가는 7억 1천만 원. 7억 1천만 원이고요. 여기 이제 1호부터 쭉 해서 3, 4, 5, 4, 5, 5거든요. 1층에 이제 5개, 2층에 5개, 3층에 5개. 그래서 15개죠. 그죠? 3, 5, 15, 15개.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감시 카메라도 이렇게 있고요. 7억 1천, 10억 이하가 잘 팔리거든요. 적은 융자 끼면 이제 더 내려가겠죠. 이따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요. 여기 이제 풀옵션 원룸, 다 원룸이에요. 다중주택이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여기 드럼 세탁기, 인덕션, 라면 끓여 먹는 거, 그 다음에 후드, 그 다음에 싱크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화장실. 화장실 깨끗하게 청소돼 있죠. 이렇게 해서 창문도 있네요. 그죠? 창문 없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창문이 있어요. 그 다음에 분리형 원룸, 부엌하고 방하고 이렇게 분리돼 있죠. 방도 이렇게 넓고 한 거의 2m 되는 것 같아요. 2m, 1m 80에서 2m 사이 재보진 않았는데 줄자로 재보면 1m 80에서 한번 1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그죠? 한 2m 정도 되네요. 1m 80에서 2m 정도 될 것 같아요. 침대에서 책상까지 거리가 이렇게 돼 있고, 0.6으로 하겠습니다. 0.6으로 할 때 이렇게 되죠. 그죠? 침대, 그 다음에 여기 한남대 근처니까 책상, 의자. 책상, 의자 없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한남대 근처라 친절히 있고요. 그 다음에 TV, 와이파이도 이렇게 있어요. 와이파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냉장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책꽂이, 옷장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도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베란다 없어서 여기다가 양말 넣을 수 있게 여기 이제 조그맣게 걸려 있고요. 블라인드도 있고, 창문이 이렇게 넓게 있죠. 그다음에 신발장. 이렇게 해서 이제 혼자 거주할 수 좋게 한 그런 풀옵션 원룸이고요. 한번 가격을 한번 볼까요?
가격 보기 전에 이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이제 구독, 좋아요는 무료니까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치 한번 볼까요? 위치는 이제 한남대학교 여기 정문 여기거든요. 이 집이 여기인데 이게 한남대학교잖아요. 그죠? 한남대학교. 여기서 이제 여기 정문 수업하는 학생들 뭐 당연히 여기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공대생, 뭐 문과대, 경상대 학생들도 여기 이제 문과대, 저기 공대도 멀거든요. 그렇지만 다른 데보다는 가깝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먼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지역이고, 여기 오정동, 대덕구 오정동 정문 앞에 걸어서 한 1분밖에 안 걸려요. 여기까지, 정문까지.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매가는 7억 1천만 원, 7억 1천만 원, 그 다음에 보증금 3천만 원, 은행부채 1억 9,700만 원. 그러면 이제 요거 빼면, 요거는 이제 다 부담하는 거, 저기 뭐 인수 받는 거니까 받으면 4억 8,300만 원이면 살 수 있거든요. 4억 8,300만 원 현금 투자. 아무튼 보여드릴게요. 4억 8,300만 원 현금 투자. 투자수익률 10.6%. 왜냐면 이제 월 임대료 510만 원, 전세가 없어서 510만 원이고요. 월 이자 282만 원, 순이익 428만 원 월, 그죠? 그래서 땅 크기는 143제곱미터, 제곱미터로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43.3. 평은 못 쓰게 돼 있으니까 알아서 보시면 되죠. 건축 연면적 212.85제곱미터, 64.3. 이해되시죠? 뭐 큰 땅은 아닌데 그래도 15개고 10억 이하고, 그죠? 15개 있고 월 428만원, 그죠? 괜찮죠? 그죠? 10.6%니까 은행 이자가 만약에 은행에 넣으면 2% 받는다 가정해봐요. 그거보단 8% 더 많은 거죠. 8.6%, 그죠? 10.6%니까, 그죠? 은행보다 많아야겠죠. 그죠? 투자해서 수익률을 높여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괜찮은 물건이죠. 준공은 2015년 2월 15일. 2015년 건물이고요. 뭐 수리가 깨끗이 돼 있어서 가끔씩 뭐 침대나 이제 의자 같은 거 부서지면 그것만 그런 것만 고쳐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돼 있고. 그래서 관심 있으면 여기 뒤에 이제 만복부동산이라고 전화번호 있거든요. 010-2564-8259. 물론 부동산도 보겠지만 목적은 이제 고객한테 이제 보여주려고 제가 찍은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되겠죠. 그죠? 이거 외에도 다른 물건도 있거든요. 뭐 7억, 7억 5천, 10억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화 주시면 제가 저기 해드릴 수 있죠. 여기서 이제 나가서 다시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는 다 비슷해요. 위치는 틀릴 수 있어요. 위치는 틀릴 수 있고, 여기는 이제 5호 건물이고요. 1, 2, 3, 4, 5 할 때 5호. 원룸 15개, 다중주택. 이렇게 해서 이제 드럼 세탁기, 인덕션, 싱크대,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에 이제 창문도 있고요. 이제 분리형 원룸이고요. 분리형 원룸이 저기 학생들이 선호해요. 왜냐하면 오픈형은 이게 없는 거거든요. 중문이 없는 게 오픈형인데 이게 있어야 라면 끓여 먹어도, 그죠? 이쪽 냄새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문 있는 걸 콕 찍어서 오는 학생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건물은 좋은 건물이죠. 그죠? 여기 이제 180에서 한 200m는 되고요. 침대에서 책상까지 거리가. 그래서 요 정도 이제 거리 정도 돼야 이제 잘 나가거든요. 너무 작으면 학생들이 안 좋아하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하나 내지 둘밖에 안 낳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비싸도 좋은 거, 깨끗하고 좋은 게 나가고 잘 나가거든요. 고급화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일단 뭐 한 명, 두 명 낳으니까, 자녀가 한 명, 두 명이니까 그 정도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이제 냉장고, 전자레인지도 있어서 편리하죠. 자취할 때. 그죠? 전자레인지. 요즘은 이제 햇반이나 이제 냉동식품 많으니까 TV, 책상, 의자, 옷장, 침대, 그 다음에 에어컨, 창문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학생들이 선호하는 그런 지역이고요. 가격은 7억 1천만 원, 조금 조절은 가능하거든요. 7억 1천만 원인데 주인이 서울분이라 이제 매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건데, 이런 거 사서 임대사업은 괜찮겠죠? 수익률이 10%가 넘으니까 이런 거 사셔서 임대사업 하면 괜찮죠. 그죠? 지금 1층은 남아있는데, 왜냐하면 2, 3층은 선호하거든요, 학생들이. 그래서 지금 1층이 남아있는데, 관심 있으시면 만복부동산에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만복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